지하철 역사나 이런 데 보면 엘리베이터가 거의 대부분 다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만들려고 할 때 결국은 장애인 당사자분들의 꾸준한 시간과 투자와 투쟁과 제안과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하면서 이걸 법제화시키고 제도화했단 말이죠. 오래 걸려서 만들어 놓으니까 임산부, 노인, 장애인 누구나가 이용해도 편리하다는 거예요.
장애인이 편하면 결국은 모두가 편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것이고, 장애인이 건강하면 그 조건을 만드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도 다 함께 건강할 수 있다라는 한 사례라고 보거든요.
꼭 필요한 사업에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 자신이. 그냥 주름이 <laughs> 그죠?
<laughs>
너무 잘 웃으셔가지고
네.
음,
주름이 여기 그냥 잔뜩이야.
일로?
예.
여기가? 어떻게?
못 움직일 정도로 좀 마냥 아프죠.
아파요? 아, 네. 네. 아파요?
네.
따가워요?
같이 누군가가 고민을 해준다라는 것, 누군가가 나를 찾아서 괜찮은지, 어디가 불편한지, 뭐가 필요한지 이런 얘기들을 나눈다는 것으로 심리적으로 안정화시킬 수 있다는 것들이 가장 흐뭇한 것 같아요.
100번 얘기를 들어도 한 번 눈으로 보는 거랑 완전히 다르게 직접 찾아가서 그 환자가 어떤 틀 속에서 살고 있는지 볼 수 있는 거라서 굉장히 도움 많이 돼요. 나가는 거는.
몸이 으슬으슬 추워요?
약은 지금 드셨거든요.
네, 감기약은 드셨고요. 한약도 같이 이따가 먹여주세요. 생활 환경을 본다라는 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지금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게 되는데 그것보다 이제 사실은 더 자주 나오게 되면은 미세한 변화를 훨씬 더 잘 캐치할 수가 있죠. 한 번만, 한 번만 더. 이쪽 손, 저쪽 손 주면 안 될까요? 우와! 고맙습니다.
우리 거주인들 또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사랑과 보살핌으로 주셔가지고 정말 진료가 지금 이제 꾸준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체계적인 이제 의료 서비스 지원을 이렇게 받아서 우리 거주인들이 타 시설보다는 그래도 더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의료 서비스에 대한 요구가 가장 많은 층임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서비스를 받고 있지 못하는 그런 대표적인 취약 그룹이 바로 장애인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장애인들이 응급실 이용이 많습니다. 왜냐? 계속 참거든요. 참다가 이제 최악의 상태로 갔을 땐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응급실을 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주치제도가 지역사회 내에 있으면 내 건강관리가 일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의료 서비스를 상대적으로 이용하기 힘든 장애인분들이 저희 사업을 통해서 지원됨으로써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사업이 시범적으로 시행하는 사업이다 보니 많은 곳에서 관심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 장애인 주치의 사업이 좀 제도화되는 게 최종 저희는 기대하는 바입니다.
많은 장애인분들이 오시는데 진료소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여기가 진료소의 의미뿐만 아니라 그 이제 사랑방 같은 느낌으로도 이제 환자분들과 친하게 지내시면서 하시는 곳인데, 접근성이 굉장히 편하니까 전동휠체어를 타고 진료실까지 들어갈 수가 있고, 장애인분들에 대해서도 이해도가 의료진분들이 많이 높으시기 때문에 다른 의료기관들과 조금 다른 부분이 아닐까.
일반 병원에서는 나 같은 중증장애인이 갔을 때 약간 거부감을 나타내요. 우리 선생님들은 잘해주셔가지고 아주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때로는 이제 그 장애인에 대한 어떤 배려가 없어서 장애인이 그것 때문에 상처를 입고 그 의료기관을 이용하지 않으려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자 의사 관계가 잘 맺어져야지 이것이 질병을 치료하거나 건강을 관리하는데도 대단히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거든요.
처음엔 좀 힘들었거든요. 한 달에 한 번이지만은 이렇게 일요일에 나와서 진료하는 게 좀 힘들었는데 통증에서 벗어나시고 식사도 좀 할 수 있게 되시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아무래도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 중에 우리가 갈 만한 치과가 없다는 말은 참 많이 하세요. 치아만 아파서 오시는 분들보다는 마음이 같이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우리 마음을 헤아려 줘가지고 그거 다 와서 일일이 그 이야기를 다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막 꼭 맞춤, 그 사람에 대한 맞춤형으로.
요새 앉기도 힘든데 그런 것까지 다 도움을 받았으면 나갈 때까지 맞아주고 그냥 행복합니다요.
저희는 사실 그동안은 진료만 하기 바빴거든요. 진료 차트 이거 하나로 이 사람을 파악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 사람의 치아밖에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걸로 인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조금 더 잘 알게 됐어요. 이 사람의 전체가 보이는 거예요. 이 사람의 환경이 어떻고 성격이 어떻고. 그래서 보철이 끝나면 이 사람이 치료가 끝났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이제 사람을 알게 됐잖아요. 조금 더 책임감, 이 사람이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 사람에 대한 책임감이 조금 더 생긴 것 같아요.
예전에는 장애인분들을 보면은 선뜻 다가가지 못하고 이런 게 있었거든요. 이제 이걸 통해서 이분들하고 만나고 이야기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이제는 그냥 저희 모두가 다 그냥 가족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동안 우리가 못했던 것들, 알면서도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이 장애인 주치 사업을 하면서 직접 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저희 같은 이 집안에 있는 장애인들을 끌어내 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장애인이 생활을 하다 보면 건강관리보다는 그냥 하루하루 생활하는 거에 치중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런데 편안하게 그리고 부담 없이 진료를 볼 수 있는 곳이 있다 그러면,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다 그러면 장애인들 생활에 있어서 삶이 한층 더 풍요로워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사업이 의미가 결국은 장애인의 건강의 문제를 장애인 당사자만이 혼자 풀어가는 문제가 아니라 지역사회가 같이 연대해서 만들어가야 되는 게 주치의 사업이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사업을 하면서 각 참여 단위별로 장애인 당사자분들이 지역사회에 이제 한 발 한 발 딛고 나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 사업은 진짜 꼭 필요한 사업이구나, 우리가 꼭 했어야 되는 사업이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건강을 매개로 지역의 관계를 새롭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기존에는 이런 통합적인 사업이 없었기 때문에 보건소 따로 또는 뭐 관심 있는 의사 따로 이렇게 진행이 됐었는데, 저희가 이제 이 프로젝트를 가지고 들어가면서 어느 정도 묶는 작업을 하고는 있거든요.
제가 의료협동조합 하면서 이제 느낀 거는 건강이란 정말 건강한 관계라는 생각을 해요. 관계가 건강해야 내가 건강할 수 있다라는 거고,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정말 씨줄 날줄로 다양한 관계들을 통해서 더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것들을 정말 이제 많이 느끼거든요.
나 당신을 미소 짓게 하거나 웃게 만드는 20가지.
여행, 가족, 운동.
직접 요리한 음식이 맛있었을 때.
내가 행복한 이유를 나만 못 찾나? 근데 가족들이 행복하다 그러니까 저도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마음 열기 이 프로그램이 너무너무 소중했던 게 의료적인 부분에서만 건강을 찾아줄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몸과 마음이 같이 가지 따로 놀진 절대 않거든요. 당사자들이 가정 안에서 밖으로 못 나오는 분들이 은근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하고도 같이 그 기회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정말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 아이가 저하고 여행 가는 걸 너무 바랬어요. 근데 아까 친구도 말했지만 그 여행이라는 게 어떤 사람은 정말 배낭 하나 딱 짊어지고 막 떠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게 너무 힘들거든요.
저희는 이 장애가 있다는 게요, 세상을 살면서 창피하지 않아요.
그저 불편할 뿐이에요. 저희 다 똑같은 사람들이잖아요. 마음 함께 열어주시고 함께 나눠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어요.
넓게는 국민 중에 한 10% 정도는 이제 장애인 범주에 포함될 수 있겠습니다. 장애인에서 경험했던 이 모델 자체가 일반 시민들에게도 확장되어져서 시민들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으로 발전될 수 있지 않나 하는 기대도 갖게 됩니다.